넌
전사들이여, 아이어가 그대를 기다린다. 나아가 아이어를 되찾아라.
힘이 무겁구나.
도시 명소를 그쪽으로 보냈습니다. 잘 사용하십시오, 아르테미스님.
델람의 영광. 엔아르두 아자가. 내 소명을 다하리라. 영광. 내 소명을 다하리라.
잘 싸웠다, 나의 전사들이여. 이제 병력을 돌려 차원로를 되찾으러 가자.
델람의 영광을. 내 소명을 다하리라.
셀렌디스, 차원로는 우리의 것이다. 지원 병력을 소환해라.
명령대로.
차원로 두 곳이 아직 적의 손아귀에 있다. 형제들이여, 준비해라. 승리를 향해 나아가자.
소명을 다하리라. 델람의
아르타니스님, 주변에 군락이 더 있습니다. 그것들을 파괴하면 적에 막대한 피해를 줄 수 있을 겁니다.
을 찬노라.
군락이야. 전사들이여, 군락을 없애라.
우리는 하나 되어 싸운다.
이 군락지는 무너졌다. 계속 전진해라, 형제들이여.
델람의 영광은 짐이 무겁구나. 내 손으로
신관이시여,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도 힘을 보태 싸우겠습니다.
충격한
카라가 우리의 검을 인도하길.
군락지를 또 하나 무너뜨렸다. 이제 하나 남았다, 전사들이여.
엘나르딘 라자가 내
두 번째 차원은 지금 가동되고 있다.
사이오닉 매트릭스 신호가 확인되었습니다. 지원 병력을 그쪽으로 소환합니다.
델람의 영광을 방법을 찾으리라. 아르테미스, 이 무리는 조직적이고 지능적으로 행동하고 있네. 그냥 야생 저그가 아니야.
맞는 말이오, 제라툴. 보이지 않는 손이 저들을 조종하고 있어. 단단히 준비해야 하오. 마지막 군락이 파괴됐다. 이것은 앞으로 거둘 수많은 승리의 시작일 뿐이니 우린 아이어를 되찾으리라.
찾노라. 엘나르딘 라자가. 델람의 영광. 방법을 찾으리라.
마지막 차원로가 우리 앞에 있다. 적에게 베풀 자비는 없다.
아이어의 혼종이? 이 혼종들이 저그를 이끄는 게 틀림없어.
차원로를.